다녀왔습니다.
음, 잘 갔다 왔어. 몽아, 몽아, 누나, 어고고고고고고. 누나 친구들, 누나 친구 왔네.
어? 인사해야 돼.
어, 누나 친구하고 인사해봐.
안녕? 와줄래? 와줄래? 오씨, 오! 이런 격한 반응을?
누나 친구하고 인사해봐. 음, 누나 친구 안녕.
안녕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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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이가 이렇게 나한테 격한 반응을? 어?
우와.
몽이, 몽이는 아무나 다 좋아해.
안녕? 여태 나 무시했는데.
진짜?
네.
음, 무시했었잖아.
누나 안녕.
와, 너 뭐야, 쟤? 이러고. 우와, 안녕?
누나 안녕. 그래, 몽아.
안녕? 고양이 냄새 안 나니?
누나 맛있는 거 안 사왔어? 그래.
어? 이거 너 줄까?
내, 내 까까 안 사왔죠?
이거 너 거야.
안 돼, 나연아.
음.
어,
누나 까까 안 사왔죠? 들어가?
미안해, 내가 가진 게 없어.
나연아 들어가?
네.
몽이가 좋아할 거야.
엄마.
몽이도 들어가? 안 들어가?
나는,
몽아 누나는, 우리 누나는 몽아.
나는 엄마.
나는.
야, 내 컨셉.
와, 이걸 왜 따라갔어?
아니야, 산 거 아니야. 무슨 소리야. 엄마.
응?
야, 원래 이거거든.
응, 쉬하고.